여기 멈추지 않는 사회가 있다. 쉬는 법을 잊어버린 사람들. 한국은 오늘도 피곤하다.
오늘 출근 어떠세요?
퇴근하고 싶어요.
뇌야, 깨어나라. 일하자.
Now, this is a very important concept for the exam, so pay close attention. You need to understand the underlying principle.
이번에 신상 나왔길래 바로 질렀지.
응, 예쁘네.
모두가 애쓰며 하루를 견디는 피곤한 사회 속 끝없이 밀려오는 할 일에 쫓기고 말 못한 감정은 조용히 삼킨 채 우리는 또 하루를 지나칩니다.